저희 집 감들이 자라고 있어요. 주렁주렁. 나무는 지금 요 나무가 3년 되었어요. 3년 되었는데 지금 너무 성장이 잘 되고 있어요. 아직 이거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어요. 작년에 꽃이 많이 펴서 그냥 소르륵 떨어지고, 여기 경기 북부 지역인데 감나무가 안 된다고 하더군요. 근데 제가 지난번에 몇 년 전에 한탄강에 가서 보았는데 그쪽에, 아니다. 그 TV에서 보았는데요. 한탄강에 감나무가 되더라고요. 어느 농부님이 감나무를 키우셔가지고, 아, 이게 경기 북부 지역에서도 감나무가 되는구나. 그리고 제가 이거를 심어 보았는데 이렇게 감이 주렁주렁 달렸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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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이 주렁주렁. 얼른 커지길 바래요. 그렇지만 시간이 가는 건 너무 싫고요. 감은 익어갔으면 좋겠고요. 시간은 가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 크크크. 아, 예쁘죠? 너무 예쁘죠? 보자기를 싸놓은 것 같아요.